나도 언젠가 모델은 되겠지?
맞아.
언젠가 될 거야.
언젠간 될 거야.
루루 체체 티비! 안녕! 루루체체 티비의 루피나!
체라요.
오, 여러분들은 치즈 젤리 몬스터 앤 슬라임 스쿨 나온 거 아시나요? 저희가 치즈 젤리 몬스터 앤 슬라임 스쿨을 샀습니다! 오! 한 박스를 샀어요.
오!
완전 많이 들어있는데요.
삼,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 여기, 여기 되게 많이 보던 사람 있죠? 마이린 오빠가 모델이에요.
모델!
오, 축하 축하! 나도 언젠가 모델은 되겠지?
맞아.
언젠가 될 거야.
언젠간 될 거야.
마이린 오빠 그리고 마이린 이모 모델이 된 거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럼 저희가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볼까요? 아! 구독과 꾹!
좋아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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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열어볼게요. 구성품: 치젤문 용액, 슬라임 용액, activator, 토핑 여섯 종, 플라스틱 용기, 스틱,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저는 치즈 젤리 몬스터를 만들 거고요.
저는 슬라임을 만들게요.
자, 그럼 얼른 만들어 볼게요.
아빠가 읽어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준비했어요.
플라스틱 용기와 스틱을 준비하세요.
네, 준비했습니다.
네, 플라스틱 용기에 만들고 싶은 슬라임의 용액을, 용액을 넣어주세요.
준비했어요.
네, 자, 이거요.
용액이 뭐야? 아.
이 프로가 한반 절반씩 넣어볼게요. 자, 이제 activator를 섞을게요. 전 두 방울.
한 번. 저는 한 방울.
자, 이제 넣었으니까 섞을게요. 아, 그리고 activator가 모자라면 조금씩 더 넣으라고 써져 있어요. 자, 이제 잘 섞어줄게요. 어, 되는 것 같아. 되는 것 같아.
저도요.
어, 완전 신기해. 섞자마자 됐어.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덩어리 보여.
와, 우와. 더 넣어야 되나? 더 넣어야 되나? 에잉?
액체 같은데.
치즈 젤리 몬스터는 이럴 리가 없는데? activator를 더 넣을게요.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으라 했으니까.
이거 뭐야?
어,
우와. 이거 뭐야?
뭐야.
또 이거 뭐야?
지렁이? 으아! 으아! 잘 저어달래.
들어가. 이거 봐봐요.
죽겠다, 이거 굳겠다. 아이, 조금씩 먹으라 했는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언니 이거 뭐예요?
어, 뭐야? 우와! 어, 어, 깜짝이야. 섞으면 돼.
어?
부어서 하자.
가풍도 확실히 잘 되네. 여기다 토핑을 넣어볼게요.
저는 하트를 할게요. 뭐야, 너무 많이
저는요, 저거요, 이거. 저 진주. 우와, 우와! 우와, 괜찮은 것 같아요.
뭐야, 이게?
좀만 더 넣어주세요. 좀만 더 넣어주세요.
이게 뭐야? 언니 이거 봐봐.
조금이 아니야, 이건! 조금이라서 안 넣은 것 같아. 안 돼! 가지마!
우와! 거, 이제 손에 잘 안 묻어요.
빠지는 거 봐. 저는 아직도 묻어요.
안 묻어.
그만 넣어요! 우와! 우와, 여기 보여요?
우와, 이거 봐봐요.
activator 있는 거? 아깝다.
저는요, 여기에다 일단 넣을게요.
잘 됐네? 아, 내 건 왜 안 되지? 손에서 떨어진다. <laughs> 아, 손에 겁나 많이 묻어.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렇지.
손에다 이걸 묻히고 하래, 그럼. 응.
됐다. 별로 안 묻. 완성! 아. 야, 완성! 이제 저도 넣을게요. 드디어 완성인 거.
저는 손에 별로 안 묻어요.
알. 이거 만들었는데 완전 신기해요. 우와. 이, 이 장난감만 있으면 이렇게 완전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여러분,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사가지고 예쁜 이런 슬라임들 만들어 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강추!
오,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여기서 잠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루루체체 구독자에 한해서만 이벤트 참여가 가능한 거 알고 있죠? 두 번째, 공유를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공유 증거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루루체체는 어떤 장난감이 어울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이린 오빠처럼 루루체체도 언젠간 장난감 모델이 될 수 있겠죠? 이벤트 참여 기간은 사월 십일일 수요일부터 사월 십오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발표는 사월 십칠일 화요일 루루체체 TV 인스타그램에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래요.
저희는 다른 이런 액괴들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안녕!
이게 나가.
우리 이번에 뭐 만들까?
어, 나는 찹쌀떡!
그래, 찹쌀떡. 아, 그리고 우리 루루체체 TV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